박수를 다 잘했죠? 가만있어. 야, 보들아, 이것 좀 갖고 있어. 왜냐면 니네들 엿 못 팔았다며. 마지막 노래가 뭐냐?
오랜만에 먹었어.
야, 엿바구니 내가 팔아줄게. 왜냐면 이것들이 엿도 안 사고 박수도 안 치잖아. 그러니까 나도 꼬라지가 나.
쪽팔려서 올라가.
박수를 칠래요? 엿을 먹을래요? 둘 중에 하나 합시다. 박수 안 치는 니네들은 나머지는 엿 먹는다 이거지. 지고. 니네들 내가 가갖고 시계바늘 한데 엿 안 사잖아. 시계바늘 마냥 고장나버려라. 승질나게. 맞잖아, 그죠? 이렇게 열심히 하면 하나씩 팔아주라는 얘기 아니면 박수를 많이 쳐줘요. 왜? 우리는 엿을 팔지만 엄마 아버지들이 팔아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박수 먹고 사는 인간들이. 맞아 안 맞아? 맞아 안 맞아? 인생과는 다 똑같으니까 니네들도 엿 좀 먹고 춤춰라. 옌병하는 엄마들아요. <laughs> 웃자는 얘기지 뭐. 나한테 엿 사면 복 받는다. 그렇게 나 열심히 할게요. 엿 하나 아직 안 사신 분 하나에 삼천 원, 두 개 오천 원. 그 다음에 저기 난간에 기다 있는 게 나훈아의 첫사랑 불러달래. 지가 첫사랑이 어저께 물에 빠져 뒤졌는지 저기만 쳐다보고 자빠졌네. 그렇게 박수 한번 주시오. 엿 안 사도 돼. 그리고 사실 분만 사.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고, 야 저는 그래도 열심히 한다 그러면 팔아주시고 그냥 박수라도 많이 치라는 얘기 알았지요? 지금 가야 길 막혀갖고 갈 데도 없어. 월미도 바닥 돌아다녀야 나만큼 재미난 인간도 없어. 어, 집에 가면 뭐 할 거요? 오늘 같은 날 쌀보리 쌀보리 쌀쌀 보리보리보리 쌀쌀 해봤자 고장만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놀다가 알았지요? 박수 한번 주시고 시계바늘 가자. 나한테 엿 사실 분 손 들어봐. 아 진짜 엿 사실 분 없어? 혹시라도 있을 것 같은데 누가 엿 사실 분?
이만 원.
얘기 나죠? 아버지 이걸 잘 놀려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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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 신다. 두 개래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는 거야 이렇게. 어. 알았어요. 열심히 좀 또 연산 사람 어디요? 아이고, 연찰만 사는 것만 인간들이. 니네는 연 안 먹어요? 세상살이 뭐 다 이런 거지 뭐. 세상살이 뭐 다 이런 거지 뭐. 박수 한번 주시오. 뭐야 이거? 연 몇 개 드려? 놀기는 내가 가만히 있어봐. 어, 이만 원씩 주는데 내가 놀 일이 없어. 왜냐면 돈은 챙기면 그거로 끝나는 거예요. 연산당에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알았어. 내가 놀아줄게. 잠깐만 기다려. 아버지! 어디 가서 누가 아까 장동끼 냈던데 엿 먹는다며 어디요? 아이고 감사해요. 어, 두 개만 팔아주시오. 이 얼마나 좋아. 인생살이 다 그렇지. 여기 있습니다. 아이 감사합니다. 나는 오늘 엿도 이렇게 팔아야 돼. 잔돈 안 받잖아. <laughs> 박수 한번 주세요. 아버지 엿 안 사? 야야 쉬쉬쉬. 야 이 새끼야, 불렀던 노래를 또 주면 이 새끼야. 너는 나를 재탕시키는 거밖에 안 돼. 두 번 죽이는 거 이 새끼야. 아까 했잖아 이 새끼야. 저기 언니가 시켜갖고 삼각관계 이 새끼야. 이 미친 새끼야. 왜냐면 사람이 했던 노래를 또 시키잖아요. 두 번 죽이는 거야. 두 번. 그래요 안 그래요? 맞지요? 한 번만 시켜. 한 번만. 어, 했던 노래 또 시키면 아주 그냥 저 꼭대기를 다 물어 뜯어버려. 야 가만 볼게. 저 양복 입은 신사들이 왔는데 저것들 소원이라도 빌어주게. 아, 진도처녀 하나 해줘. 이것들 엿 안 사면 내가 오늘 깡통으로 대가리를 찍든지 내가 저 양복 입은 걸 다 벗겨낼 거야. 왜냐면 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앞에서 뒤지게 맞는데 참, 왜 맞을까? 왜 맞을까?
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. 팍! 여단 사면 팍 해버려. 어, 준비해. 아버지 너 말고 뒤에 있는 양복 입은 아버지. 이 새끼는 또 뭐야? 어, 여달라고? 어, 돈을 줘, 돈을. 어, 어, 몇 개 드릴까? 몇 개? 하나만. 어, 고마워. 하나에 만 원. 왜냐면 배달료 칠천 원. 어, 아버지는 두 개에 오천 원. 어, 어, 배달료까지. 어, 오케이. 빨리 돈 줘. 야, 진도 줘, 이 새끼야. 여 팔려면 흔들으면서 팔아야 될 거 아니야. 아유, 저 씨. 박수 한번 주시오, 박수. 이런 노래 못 들었던 거내 불러드리는 거야. 고마워. 몇 개 드려, 아버지? 돈이 없어? 아이고, 돈을 안 하네. 아이고, 아버지 잠깐. 몇 개 드려요? 두 개. 고맙습니다. 얼마나 좋아? 몇 개? 하나. 잔돈 드려야 되잖아. 언니도 하나. 고마워. 인생은 즐겁게 사는 거야. 박수를 한번 주시오. 박수를 그냥. 아유, 감사합니다. 몇 개? 하나가 알맞으면 되지. 왜 이렇게 하나씩 사? 가슴이 친구일수록 모두 것이 모르겠어 행복하지. 영원히 몰랐는 수일까요? 배달 내 손 들고 있어요. 신도처녀 신도처녀 건강하세요. 얼마나 잘해. 이쁘게. 이럴 때 사는 거예요. 나한테서 뭐 복 받아 진짜로. 박수 한번 주시오. 뭘 몇 개 드릴까? 두 개? 고마워. 드리고 잔돈부터 받아. 알았지? 이거는 너도 박수 쳐봐봐. 박수.
거기 있어 내가. 신도에서 노동이라지 노도에서 목이 안 오기만 아파. 어떻게 말고 세월을 다가 애달픈 내 속을 쉬고 있어요. 신도진여 신도